채광일조와 정북일조에 관련한 서울시 건축 조례를 적용하여 신림 오 구역의 임의의 면적, 임의의 위치의 아파트 유닛을 배치해 보겠습니다. 신림 오 구역만으로 재개발을 진행하였을 경우 총 십이 동이 배치가 됩니다. 그렇다면 주변 지역을 편입하여 재개발을 진행하였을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? 현재 상태에서 배치해 보겠습니다. 신림 오 구역 예정지 앞에 네 동을 더 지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된다면 도로로 인한 기회 손실금을 세이브시키게 되고 이십오 평형 네 가구에 이십 층 네 동이면 삼백이십 세대를 더 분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세대당 십억으로 분양을 한다고 가정하면 삼천이백억 원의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. 이는 지극히 간단한 시뮬레이션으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내용이지만 우리에게 분담금은 확실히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신림 오 구역 주변 지역의 편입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.